안녕하세요. 꽃이랑나무랑 백담TV입니다.
온 산야가 꽃대거를 이루고 있는 요즘 어디선가 실바람을 타고 향긋한 꽃향기를 뿜어내고 있는 아카시나무의 꽃. 오늘 옥상선생과 함께 하얀 꽃이 절정을 이루고 있는 아카시나무 꽃을 만나러 왔습니다.
동부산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하얀 꽃 이파리 눈송이처럼 날리네.
1970년대 중후반부터 유행했던 과수원길이라는 노래처럼 고향의 정경을 느낄 수 있는 아카시나무꽃, 우윳빛으로 치렁치렁 달리는 꽃의 군무와 코끝을 스치는 그 매혹적인 향기에 취해 우리는 유년의 꿈과 낭만을 가져다 준 나무로 기억하곤 합니다.
아카시아와 아카시나무는 서로 다른 종인가요?
예, 흔히 아카시아라 부르는 종은 호주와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노란색 꽃이 피는 다른 종이며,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은 아카시나무가 맞고 두 종은 엄연히 서로 다른 종입니다.
아카시아 종류의 나무는 호주와 열대지방에서 주로 자라는 아카시아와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보는 미국 원산의 아카시나무가 있는데, 아카시아는 상록성 식물이고 꽃도 노란색이며 호주의 국화이고 따라서 호주 국가대표 유니폼도 노란색입니다. 우리가 아카시아라고 스스럼없이 부르는 나무는 아카시나무라고 하여야 맞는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산을 망가뜨리기 위해 일부러 아카시나무를 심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맞는가요?
아닙니다. 아카시나무는 번식력이 왕성해 그 당시 황폐했던 우리나라의 산림을 비옥하고 푸르게 만드는데 큰 공을 세운 고마운 효자나무로 알려졌고, 그러한 이야기는 근거 없는 이야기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산림을 망치려고 일부러 아카시나무를 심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는 터무니없는 소리이며 일본 전역에도 산림녹화, 사방림, 방풍림, 가로수 등의 용도로 아카시나무를 많이 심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카시나무는 보기보다 이로움이 많은 식물이며 1960년대 보릿고개가 있던 시절에는 꽃을 먹기도 하였고 콩과식물이라 황폐해진 민둥산에도 금세 뿌리를 내릴 만큼 생명력이 강하고 연료로도 적합하며 밀원식물로 우리나라 꿀 생산의 70%를 아카시나무 꽃에서 딸 정도이고 1년에 약 1천억 원대의 수입을 가져다 주며 목재의 재질도 우수하여 단단하고 강하며 노르스름한 색깔이 일품이라 오늘날은 고급 가구를 만드는 재료로 없어서 못 쓴다고 합니다. 아카시나무와 비슷한 종으로는 가시가 없고 꽃이 피지 않는 민둥아카시나무, 꽃이 연한 붉은색으로 가지에 바늘 같은 가시가 빽빽이 나 있는 꽃아카시나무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잊혀버린 고향의 정경이 생각나게 하고 코끝을 스치는 매혹적인 향기에 취해 유년의 꿈과 낭만을 가져다 준 나무로 기억하는 아카시나무꽃. 오늘 아름다운 하얀꽃 아카시나무꽃과 함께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